자, 이제 오늘은 에스알 등급 캐릭터들의 tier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이고 여러분들의 의견과 다를 수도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틀린 게 아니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그냥 재미로 만드는 티어표입니다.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 듬뿍 들어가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니콜라스. 니콜라스 같은 경우에는 S등급에 놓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에스알 등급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유가 util이 좋거나 아니면 특정한 것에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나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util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턴 종료만 해도 아군에게 buff를 부여하고 util 좋고 범위기도 있고 점화 걸 수 있고 이런 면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기 때문에 니콜라스는 S등급에 놓을만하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니콜라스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로하네스인데, 로하네스는 당연히 S죠. 로하네스 같은 경우에는 에스알인데 에스에스알의 성능을 보여주는 사기적인 캐릭터 중에 하나죠. 높은 등급의 룬던전을 돌아갈수록 한 대를 맞고 죽는 경우가 많은데 로하네스가 물마방 높여줘가지고 한 대 맞고 죽는 거를 방지하고 heal 주고 뭐 util 좋고 buff 주고 혼자서 다 하는 캐릭터죠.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라파엘과 함께 로하네스 이렇게 두 명 healer 채용해가지고 룬던전 들어가서 끔살 방지 용도로 데려가는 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S랭크에 둘만하다고 생각해서 S랭크에 둘게요. 자, 그 다음에 멜리사. 멜리사 같은 경우에는 멜리사는 A인가 B인가가 좀 헷갈리는데 일단은 A에 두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벨렛이 고tier를 찍을 때까지 멜리사가 버텨주는 역할을 합니다. 벨렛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뭐 오랭, 육랭 이렇게 찍어주면서 굉장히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하는데 그 전에는 멜리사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멜리사 같은 경우에는 A등급에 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브라운인데 이 친구는 거의 안 쓴다고 봐야죠. 그냥 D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시얼샤 있고 샬롯 있고 대체제가 굉장히 많아요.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 얘를 쓸 바에 에리카 쓰고 말죠. 자, 그 다음에 시얼샤인데 시얼샤 같은 경우에는 B랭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친구도 쓰임새가 좀 있거든요. 샬롯이랑 시얼샤랑 같이 해서, 왜냐면 이 친구가 warrior기 때문에 아카데미에서 warrior의 등급을 올린다면은 시얼샤도 같이 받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좀 있는 친구인데, 얘네들이 이제 멜리사, 니콜라스, 로하네스에 비하면은 시얼샤를 이제 평소에도 많이 쓰느냐라고 생각하면은 아닌 것 같아서 시얼샤는 B랭크에 놓도록 할게요. 활용도가 이제 룬던전 이런 데서밖에 안 쓰이기 때문에 조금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벨렛. 벨렛인데 벨렛은 S랭크죠. 왜냐면은 이 친구가 후반으로 갈수록 차원의 경계를 깨면서 조각을 먹고 랭크를 높일수록 진짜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친구도 이제 S랭크에 둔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에스알 등급인데 에스에스알의 성능을 보여주고 나중에 후반으로 가면은 에스에스알까지 초월이 가능하다는 얘기도 있고 전용 무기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죠. 그런 점을 다 감안해 보고 그런 점을 감안하지 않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만 봤을 때도 후반으로 가면은 벨렛은 S랭크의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아르망인데, 아르망은, 아르망도 B랭크에 둘 만한 것 같아요. 아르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인공이 클 때까지 이제 버텨주는 역할을 수행하죠. 나중에 주인공이 이제 랭크가 높아지고 막 리더 스킬 배우고 이러면은 아르망은 잘 쓰이지 않지만 그 전까지 아르망이 쓸만하다고 생각해서 아르망은 그냥 시얼샤랑 같은 등급 선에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비아인데, 아비아도 B랭크에 둘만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얘도 공격력 버프가 있거든요. 니콜라스랑 아비아 해서 공격력 버프 주면은 굉장히 달달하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주인공 삼 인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에스알 등급 찍고 뭐 이것저것 해서 스펙 올리고 하면은 내가 로아네스 없고 크라파엘 없으면 울며 겨자 먹기로 아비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비아는 시얼샤 아르망이랑 같은 선상하에 둬도 전혀 무리가 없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인공인데, 주인공도 S랭크죠. 주인공도 이제 에스알 등급 찍고 리더 스킬 배우면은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하는 친구입니다. 특히 리더 스킬이 날먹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냥 주인공 하나 넣으면은 리더 스킬 엔간하면 터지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S랭크에 둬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에나르트인데, 에나르트 같은 경우에는 멜리사랑 같은 동급이라고 보긴 힘들고 시얼샤, 아르망, 아비아 이 라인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에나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멜리사와 달리 이제 특출난 성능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다 정도이고, 자주 쓰이냐 생각하면은 또 자주 쓰이진 않아요. 멜리사랑 벨렛 쓰고 말지 에나르트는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에나르트 같은 경우에는 B랭크에 둘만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 이제 윌리엄인데, 윌리엄도 초반에는 쓰이는데 나중에 후반으로 갈수록 안 쓰거든요. 근데 얘가 나중에 쓰이는 이유가 버프 제거하는 용도로 윌리엄을 쓰는데 B랭크에 둘만한 것 같습니다. 그냥 버프 제거 셔틀, 그리고 이제 초반에 조금 빛속성 덱을 좀 채워준다? 그런 느낌? 그래서 B랭크에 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핫산인데, 핫산 같은 경우에는 핫산도 B랭크? A랭크? 핫산 좀 애매하긴 한데 핫산, 핫산, 핫산도 B랭크에 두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역 디버프가 굉장히 사기적인 친구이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랜덤성이 있고 지금 뭐 피콕, 엘리, 캐서린 이런 어둠 속성들에 비하면은 활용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핫산은 그냥 B랭크에 두도록 할게요. 이 친구도 활용도가 좀 높긴 한데 A등급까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레일라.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A랭크에 둘만하죠. 이 친구도 솔직히 말하면은 리더 스킬이 사기이기 때문에 S랭크에 갈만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높지 않으면은 메인으로 쓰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있습니다. 뭐 벨렛, 주인공, 니콜라스 로아네스 같은 경우에는 벨렛이랑 주인공은 후반으로 갈수록 등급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거고, 니콜라스랑 로아네스는 등급이 낮아도 쓸만하거든요. 근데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낮으면은 조금 쓰기가 애매해요. 한 대 맞고 죽는 경우가 많고 몸이 약해가지고 리더 스킬 셔틀로 쓰는데 성능도 꽤 괜찮아서 A랭크에 둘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가인데, 헬가 같은 경우에도 A랭크에 둘만하죠. 왜냐면은 삼십 레벨 때 배우는 순간이동 스킬이 굉장히 사기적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순간이동 셔틀로 쓰고 나중에 버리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B랭크에 둘만한가 라고 생각하면은 얘네들보다는 헬가가 조금 더 자주 쓰이지 않나 생각해서 헬가는 A랭크에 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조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면은 멜리사, 레일라, 헬가? 헬가가 삼십 레벨 찍고 순간이동 쓰고 버리는데 A랭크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얘는 B랭크로 내리도록 하고 아비아를 A랭크로 올릴게요. 왜냐면은 아비아가 생각보다 의외로 쓸 일이 많습니다. 크라파엘이랑 로아네스 둘 다 가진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비아는 그 전에 굉장히 쓸만하거든요. 그리고 크라파엘이랑 로아네스 있어. 크라파엘이랑 아비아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격력 버프 때문에. 그래서 아비아를 A랭크로 올리고 헬가를 B랭크로 내리도록 할게요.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쓰는 사람을 거의 못 봐가지고 D랭크 유지하면 될 것 같고, 시얼샤, 아르망, 에나르트, 윌리엄, 하스멜가 B랭, 뭐 이 정도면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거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의 의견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해서 내 의견이 맞고 네 의견이 틀린 게 아니다, 이게 아니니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